해야 되겠다. 이렇게 해서 소금을 살짝 뿌려주고, 요거 굽어갖고 요 상태에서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어요. 자, 개봉 잘 됐어요. 요렇게 됐어요. 뒤집었을 때, 예, 뒷면이 요렇게 돼야지, 그지? 요게 원하는 이제 굽기 정도예요. 네. 어, 예. 그렇게 해가지고 생강을 넣고 또 마늘도 한 한 줌 정도 통마늘을 넣으면 돼요. 예. 음. 이 구우면은 파도 참 맛있어요. 예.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또, 자, 요 바닥이 요렇게 노랑노랑하게 잘 익었어요.